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타이레놀 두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번에 325mg하고 500mg extra strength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근데 시중에 미국에서 시판되는 타이레놀이 이게 전부가 아니죠. 한두 가지가 더 있는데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서 제가 관절염 통증에 먹는 타이레놀이라고 광고되는 제품에 대해서 한번 솔직한 제 견해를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약국에 가시면 정말 타이레놀 이것저것 많은데 그중에 뭘 골라야 될지 모른단 말이죠. 근데 무턱대고 사기에는 돈도 아깝고 실제로 내가 통증은 없지만 관절염은 없지만 이게 용량이 크다 보니까 이거 먹으면 더 좋은 거 아닌가, 알고 드시는 게 좋기 때문에 한번 제가 한번 리뷰해보고 제 견해를 말씀드리는 시간 오늘 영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관절염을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arthritis라고 합니다. arthritis란 말은 맨 끝에 itis가 붙었죠. 이게 inflammation, 한국말로 염증을 나타내는 접미사입니다. 말 끝에 붙어서 염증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관절에 붙어서 염증을 나타낸다. 한마디로 관절염이란 소리고요. 이 관절염에 타이레놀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는 한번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 첫 번째, 이 약이 그러면 어떻게 지난번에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린 그 타이레놀하고 다른지부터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325mg이 regular라 그랬고 extra strength가 500mg이라 그랬어요. 그럼 이거 지금 관절염에 먹는 약은 관절염, arthritis pain에 먹는 타이레놀은 용량이 얼마일까요? 첫 번째 용량입니다. 650, 650mg입니다. 325에 거의 더블이 됐죠. 그쵸? 그러니까 더블이니까 그만큼 extra strength를 능가할 만큼 용량이 아주 높습니다. 단순히 용량만 높다면 그냥 두 번째 500mg하고 별 차이가 없을 거예요. 그렇죠? extra strength나 뭐 그러면 extra extra strength나 뭐 maximum strength나 이런 갖다 붙이기 나름인데 어쨌든 이거는 관절염이라고 따로 타이틀을 붙였단 말이죠. 그럼 다른 특징이 있어야 될 겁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용량은 그렇고 두 번째 특징은요. 이 약은 타이레놀인데도 불구하고 bilayer 디자인을 도입한 제품이에요. 이게 2000년 이후로 주로 많이 사용되는 약을 만들 때 많이 사용되는 디자인인데 뭐냐면 약이 이렇게 약을 사시면 대부분 요즘엔 caplet으로 나와요. 지난 시간에 제가 태블릿, caplet 그리고 캡슐 설명드렸죠. 요즘 caplet이 유행인데 왜냐하면 caplet은 타원형 모양이에요. Oblong shape이고 먹기 쉽고 그리고 이 bilayer 디자인에 특화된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제품에 caplet이라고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꼭 caplet 필요 없지만 그렇게 디자인되어 나옵니다. 이게 뭐냐 하면 bilayer, 제가 층이 두 개예요. layer가 두 개라고 해서 여러분 보시면 색깔이 달라요. 한 층 있고 한 층이 또 따로 있어요. 그쵸? 이 색깔이 다른 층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rapid하게, 그러니까 재빨리 몸에서 이제 흡수가 일어나요. 약효가 바로 나타나는 한 층이 있고 나머지 다른 한 층은 8시간 동안 지속되는 그런 약효를 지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extended release라고 하는 겁니다. 확장된, 더 오랫동안 릴리즈 된다고요. 한번 약효가 순식간에 다 빠져나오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그러니까 한 최대 8시간 정도까지 천천히 나온다는 소리예요. 어차피 325mg의 더블이니만큼 한 번에 다 나올 필요 없거든요. 한 325 정도, 뭐 어느 정도는 정확히 그걸 봐야 되겠지만 그 정도는 반은 재빠르게 나와서 기본 타이레놀처럼 빠르게 작용을 하고 먼저 열이나 통증을 경감시키는 작용을 한 다음에 나머지가 천천히 8시간 동안 균일하게 분비되는 겁니다. 그러면 통증이 경감하는데 꽤 오래 가겠죠. 이게 그 특징입니다. 그래서 약효가 오래되는 것들의 특징을 보면 굉장히 약효가 지속이 오래되고 좋은 약, 좀 비싼 약들을 보면 대부분 Extended Release라고 돼 있고 층이 두 개 있는 bilayer 디자인을 차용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약들에 대해서도 이런 디자인 차용하는 약들이 많은데 한번 시간이 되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런 거니까 이게 이 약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절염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젊으신 분, 주로 50세 이하의 젊은 사람들이라면 아직 걱정을 하실 이유가 없겠죠. 뭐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이렇게 가족력이 있어야 되는 이 유전적인 성향이 있는 관절염을 제외하고 그런 분들은 뭐 30, 40대 여성들 위주로 먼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근데 골관절염, 이걸 osteoarthritis라고 하는데 이건 노화의 증상이에요. 노화의 하나의 이런 증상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런 것들은 대부분 60세 이후에 많이 쓰시면 마모가 돼서 관절의 이 활액낭이 다 닳아 없어져서 생기는 그런 관절염인데 주로 붓고 시리고 통증이 생기고 스티프, 굉장히 뻣뻣해지고요. 그렇게 되는 게 관절염의 특징입니다. 염증 질환이라는 소리예요. 염증이 뭐냐면 참고로 염증이라는 것은 이렇게 피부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문질러 보죠. 처음에는 괜찮아요. 그쵸? 근데 이걸 한 10,000번 문질렀다고 생각해 봅시다. 지금 열이 나죠? 같은 작용을 계속 이렇게 되면 어느 순간인가 상처가 나기 시작할 겁니다. 상처가 나면 어떻게 되죠? 빨갛게 되고 부어오르고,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아프고 그리고 간지럽기도 하고 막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게 바로 염증이라는 것입니다. 염증 반응, 염증 작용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염증이 만성적으로 계속 반복되면 이게 바로 세포가 꼭 재생을 해야 되는데 염증이 나면 치료가 되잖아요. 그 또 염증이 나면 또 치료가 된단 말이죠. 근데 이게 만성적으로, 그러니까 chronic하게 inflammation, 염증이 계속 있으면 계속 치유되는 과정에서 변형이 일어나겠죠. 이게 바로 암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위염, 위암이 되는 거죠.
간염, 간암이 되는 거고요. 식도염, 식도암이 되는 거고요. 그렇죠. 모든 것은 암은 염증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염증을 다스리지 못하면 암이 될 수가 있어요. 암이 최종 단계의 나쁜 거의 보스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염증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이 염증을 치료해야 되는데 이 염증을 어떻게 치료하냐. 관절염 자체는 치료제가 나와 있습니다만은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건 OTC, Over the Counter Medication이잖아요. 처방전 필요 없이 의사 선생님 보지 않고 여러분들이 약국 가서 고를 수 있는 그 약에 대해서 설명하니까 초점을 거기다 맞춘다면 어쨌든 타이레놀도 이 관절염에 듣는 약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약회사가 광고를 새롭게 레이블 달아서 빵 때려요. Arthritis pain에 특화된 타이레놀이다. 요점은 뭐였죠? 용량이 기본 타이레놀 325의 더블이다. 그래서 650mg이고 two layer 디자인을 차용해서 하나는 빠르게 나타나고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고 나머지는 8시간 동안 천천히 해서 이 arthritis 이런 만성적인 통증에 아주 천천히 그리고 이렇게 관리되는 것처럼 느끼게 해주는 거죠. 치료제는 아닙니다. 관절염 자체가 제가 류마티스 관절염 빼고 어쨌든 그냥 관절염이라고 골관절염 자체가 그냥 이 약 하나로 다 다스릴 수 있는 치료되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말씀드렸다시피 노화의 증상이기도 하기 때문에 골관절염만 위주로 말씀드린다면 치료되는 대상이 아니라 관리의 대상이죠. 그래서 통증을 관리하는 차원에서는 이 통증약을 먹어야 되는데 이 타이레놀이 그 중에 하나라는 거. 자, 그럼부터 이제 진짜 얘기를 할게요. 이게 그러면 진짜로 관절염의 효과는 있는데 효율적으로 작동할지, 그리고 이게 최상인지, 이게 과연 최선의 약인지 궁금하실 거예요. 약을 잘 모르시고 의학을 배우지 않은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 이 약을 마트에서 보신다면 이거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지금 관절염 증상이 있는데 이거 사드려야 되겠다. 아, 좋아요. 좋은데 이게 과연 최선일까 하는 건 생각해 봐야 된단 말이죠. 타이레놀이 효과가 없는 건 아니지만 최선이 아닐 겁니다. 그게 제 요지입니다. 최선은 따로 있어요. 염증을 다스리는 건요. 자, 이것부터 짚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타이레놀은 해열 진통제입니다. 열을 내리고 통증을 경감시키는 거죠. 해열과 진통, 이 두 가지 작용을 하는 거라고 해서 한글로 해열 진통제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여기 염증을 다스리는 작용은 없어요. 붓고 아픈 걸 달래주지만 붓는 작용, 그러니까 염증의 4대 반응 중에 하나가 붓는 건데 붓고 이렇게 악화되는 걸 낮춰주는 이런 소염 작용은 없어요. 염증을 다스리는 걸 한글로 소염이라고 하는데 소염 작용은 없습니다. 그럼 뭘 먹어야 되느냐?
NSAID라고 하는 아스피린이나 아이부프로펜이나 네프록센, 그냥 지금 마트에서 예를 들면 아스피린이나 에드빌이나 아니면 뭐였죠? 그거 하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Aleve. 이 세 가지 제품이 바로 같은 클래스 약인데 이것들이 바로 해열, 진통, 소염제입니다. 얘 이름이 해열, 진통, 소염제예요. 뭐가 추가됐죠? 맨 끝에 소염이라는 말이 추가됐죠. 말 그대로 염증에 작용하는 약이란 뜻입니다. 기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아실 필요까지 없지만 타이레놀하고 방금 제가 언급드린 아스피린, 아이부프로펜, 그리고 네프록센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 약은 클래스가 다른 거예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비슷한 듯 하지만 다른 거예요. 뭐가 더 좋은 약이죠? 이게 더 좋은 약이죠. 왜? 염증에 작용을 하니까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arthritis, 즉 ITIS로 끝나는 염증을 다스리는, 즉 소염작용이 있는 약에 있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부작용도 서로 달라요. 타이레놀은 간독성이 있고요. 이 나머지 세 가지는 위염, 위산을 굉장히 자극하기 때문에 위염의 우려가 있습니다. 그 부작용이 다른데, 그러니까 클래스도 다르죠. 약에 대한 클래스도 다른 거예요. 근데 타이레놀을 만든 회사에서는 이걸 적극적으로 관절염에 잘 듣는다고 홍보를 한단 말이죠. 여기 그렇게 현혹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이라면 이 약을 관절염 환자한테 드실 수는 있지만 크게 권하진 않을 겁니다. 솔직히. 별로 효과가 없어요. 잠깐 통증을 다스리는 거라면 굳이 이거 안 사고요. 325mg 그냥 그걸 두 알 먹으면 똑같은 거예요. 대신에 효과가 빨리 없어지겠지. 없어지는 거 알아요. 그렇지만 대원칙 제가 뭐라고 그랬죠? 24시간 이내에 4,000mg 이하로만 먹으면 그거나 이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4시간 간격으로 이렇게 드시면 두 알씩, 두 알씩, 두 알씩, 두 알씩 이렇게 해서 8알 먹거나 그냥 650mg짜리 하나를 뭐 이렇게 한 알, 한 알, 한 알, 한 알 이렇게 먹거나 똑같다 이거죠. 가격 비교해 보시고 똑같은 거 뭐가 더 나은지 본인이 선택하시면 돼요. 가격 대비 비용 효율 대비 뭐가 더 좋은지. 굳이 이거 비싼 거를 이렇게 먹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드시면 그렇게 안 해도 된다는 게 제 포인트입니다. 그럼 차라리 애드빌이나 아니면 얼리브나 에스피린 먹는 게 더 나으냐? 정답입니다. 네, 그게 정답입니다. 모든 염증 질환, 그러니까 무슨 염, 맨 끝에 한글말로 염이라고 들어가는 데는 다 방금 제가 언급드린 이 세 가지가 기본 약이라 보시면 됩니다. 물론 아스피린, 얼리브, 그리고 애드빌 이 세 가지도 다 다릅니다. 미묘하게. 그것도 제가 다음 이제 타이레놀 영상이 끝나면 한번 올려드릴 겁니다. 다 달라요. 어떻게 다른지도 알려드리고 이게 왜 어떤 사람이 먹어야 되고 어떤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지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꼭 중요하거든요. 아스피린을 먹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스피린을 먹어야 되는 사람이 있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다 아시고 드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데 또 말씀드릴 게 뭐가 있냐 하면 여기까지가 끝일 것 같아요. 영상 오늘은 짧은데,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강조하자면 통증에 대한 것, 해열을 내리는 것, 열을 다스리는 건 똑같다. 해열 진통제나 해열 진통 소염제랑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타이레놀에는 소염작용이 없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염증을 다스리는, 즉 관절염이라고 하는 이거는 좀 오버된 거다. 오버해서 과장해서, 과장이라기보다는 좀 오버해서 광고를 한 거다. 돈 많이 받고 팔려고. 효과가 없지 않고 그 나름의 작용 기전이 있으니까 분명히 작용 효과를 누리는 사람도 있지만 그거 가지고 크게 이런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분명히. 어느 정도 효과를 보는 듯 하다가 별로. 결국에 관절염 자체는 뭘로 치료해야 되느냐? 이것까지 하고 그럼 영상 마치면 되겠네요. 그럼 관절염이 있는 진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집에 어머님이나 아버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잘 들어놨다가 조언해 주세요. 일단 담배를 끊어야 돼요. 담배. 담배 절대 피면 안 돼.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제가 지금 다 제껴두고 담배를 제일 먼저 말한 이유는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거든. 관절염에 운동해라, 스트레칭해라, 마사지해라, 따뜻한 거나 차가운 이런 거 대줘라. 맞아요. 그거 이미 다 알고 계시죠. 풀어주는 거예요, 관절을. 근데 관절인 것 자체가 너무 많이 써서 이게 다른 거거든. 조인트가, 이 관절이 다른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주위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것밖에 없어요. 이게 physical therapy가 하는, therapist가 해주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위를 운동시켜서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가동 범위를 넓혀주고 통증을 경감시켜주는 거예요. 그게 스트레칭이거든요. 그리고 마사지고요. 그리고 열치료. 이렇게 막 한의원이나 가면 침도 맞고 뜸도 하지만 결국 적외선 치료도 하잖아요. 다 같은 원리예요. 이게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염증을 좀 다스리는 효과가 있죠. 근데 그런 거 다 제껴두고 그거 플러스 정말 해야 될 거는, 만약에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이 관절염 환자인데 담배를 피신다. 절대 안 돼요. 관절염 자체가 뭐냐면 사람이 담배가 이럴 거예요. 아마 스트레스를 내가 해소하기 위해서, 긴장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담배를 피실 텐데 그 담배 자체가 정신적으로는 좋을지 모르나 신체적으로 이런 작용을 합니다. 그 담배 안에 들어있는 5만 가지 톡신, 그 독극물 중에서 이 톡신이 오히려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시키고요. 오히려 이 connective tissue라고 하는데 이런 조인트 같은 거를요. Connective tissue, 연결 조직이라고 하는 건데 이 연결 조직을 더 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관절염을 악화시켜요.
이건 의학적으로 규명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관절염 있는 사람이 백날 운동해봐야 담배 피시면 더 나빠져요. 그러니까 무조건 담배부터 끊는 거예요. 뭘 위해서 다 끊는 게 아니라 우선 오늘은 관절염 얘기만 하자면 담배부터 끊으시고 방금 말한 여러 가지 운동이나 스트레칭이나 이런 걸 통해서 관절염을 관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도 안 된다면 나중에는 수술을 받으셔야죠. 수술적 치료나 의학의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약으로만 되진 않거든요. 운동이나 약으로 한계가 있으면 그 이상 가면 이제 관절을 치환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있겠죠. 근데 말단에 이런 관절까지 이렇게 치환하고 이렇게 갈지는 않아요. 운동선수들 보면 무릎 많이 쓰는 축구선수 같으면 무릎 치환술도 하고 그러잖아요. 무릎 관절 수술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대관절이 아닌 다음에야 그렇게 수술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생활 쪽에서 약으로 통증을 다스리고 운동, 특히 스트레칭 운동으로 계속 관리해 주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약에 너무 의존해서 타이레놀이 치료제처럼 그렇게 신봉하셔서 많이 드셔도 안 되고 복용할 필요도 없는 약입니다. 거기까지가 정답이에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건강상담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미국에서 보험이 없으신데 정작 물어볼 데가 없고 내가 꼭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조금이나마 조언을 받고 싶다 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전화로 한번 상담해 드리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억해 두셨다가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마지막 타이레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